안녕하세요. 교장선생님의 식탐 시간입니다. 아, 지금 제 앞에는요, 잎이 풍성하게 올라오고 있는 나무가 있습니다. 예, 나무에 가까이 다가가 보겠습니다. 에, 잎은 이런 모양이네요. 어, 잎은 이렇게요. 잎자루 하나에서 잎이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세 개가 달리네요. 열세 개가 달리는 복엽이고요. 아, 또 작은 잎들이 이렇게 마주 달리고 있고요. 어, 잎 가장자리에 이렇게 톱니처럼 이렇게 거치가 날카롭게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 측맥이 아주 뚜렷하게, 뚜렷하게 보입니다. 네, 이렇게 측맥이 뚜렷하게 보이죠? 좌우로. 음, 네, 이렇게 보니까 측맥과 그 가장자리 거치가 그 예쁩니다. 그리고요, 요 부분을 만지니까요, 지금 끈적끈적해요. 여기 제가 만지는 부분이 끈적끈적해서 벌레들이 올라가지 못하게 이렇게 돼 있고요. 그리고 요 밑에 보면 이렇게 털처럼 생긴, 어, 턱잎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어, 그리고 이렇게 가지를 보니까 여기가, 여기가, 어, 오래 자란 곳이죠. 요 마디 있는 부분이 이렇게 주름이 잡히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주름이 잡히는, 여기도요. 이렇게. 여기 이렇게. 아, 해가 바뀔 때마다 성장이 멈췄던, 아, 그곳에 이렇게 주름이 있는 특징이 있네요. 그리고 이렇게 잎은요, 잎은 한 장씩 어긋나요. 한 장씩 어긋나고요. 아, 잎이 다 나온 다음에 이렇게 꼭대기에, 예, 이렇게 꼭대기에 꽃이 피는 그런 특징이 있네요. 이제 곧 꽃이 피겠죠. 잎이 다 자란 다음에. 예, 이런 모양으로요. 그래서, 어, 끝에 꽃이, 꽃자루가 여러 갈래로 갈라져서 꽃에 뭐랄까요, 넓은 꽃이 피면 반원이라고 할까요? 그런 우산살로 쫙 핀 것 같은 그렇게 하얗게 꽃이 피겠죠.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잎이 떨어진 자리에 이렇게 눈이 보이죠? 가지로 자라는 눈 이렇게 보입니다. 아, 이 나무는 마가목입니다. 마가목. 어, 약재로 이렇게 많이 심는 나무죠. 약재로 쓰기 위해서. 이렇게 보니까 줄기는요, 이렇게 회색을 띠고 있고요. 그리고 피목은 이렇게 나무가 숨쉬는 피목은 이렇게 가로로 터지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 오늘은 마가목의 잎이 나오는 모습, 그리고 꽃이 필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을 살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